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이정훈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대한해협 해전 전승기념사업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한국형 항공모함 건조 모금운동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한국형 항공모함을 만들자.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어, 한국형 항모를 만들자는 거는 이천십구 년 해군에서 대대적으로 홍보했었습니다. 우리나라 함대는 동서남해잖아요. 동서남북 그러죠. 그래서 동쪽에 일 함대, 서쪽에 이 함대, 남쪽에 삼 함대가 있고 우리는 북해가 없어서 사 함대가 없습니다. 서해 이 함대는 경기도 평택에 있습니다. 그 평택 이 함대에 가면은 당시 추진하던 한국형, 그때는 경항모라 그랬습니다. 이 경항모 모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사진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러한 항공모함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해군이 항공모함 만들자라고 했었는데 이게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쑥 들어가 버렸어요. 쉽게 말하면은 문재인 정부 때는 정경두 씨가 공군 출신인데, 공군 총장 출신인데 합참의장 지내고 국방부 장관을 했습니다. 공군이 상당히 우대를 받았죠. 정경두 씨가 장관을 하기 전에는 해군 참모총장 출신인 송영무 씨가 국방부 장관을 했습니다. 이제 정경두 씨가 하고 난 다음에는 서욱, 육군 총장 지낸 서욱 씨가 장관을 하긴 했지만 해군이나 공군이, 해군 공군대장이 합참의장 되는 경우 또는 국방부 장관 되는 경우가 매우 적은데 문재인 정부 때는 해군군을 상당히 우대했습니다. 그 반작용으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는 육군 세력이 조금 더 올라갔죠. 그러면서 해군이 추진하던 항공모함 산업이 쑥 들어갔습니다. 동시에 들어간 게 요즘 다시 조금 살아나긴 하는데 공격형 원잠, 즉 핵 추진을 하는 핵탄두가 달려있는 에스엘비엠은 없지만 핵 추진을 하는 잠수함을 만들자라는 얘기도 쑥 들어갔다가 요즘은 북한의 위협 때문에 조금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대한해협 해전 전승기념사업회와 같이 한국형 원잠, 공격 원잠 사업도 해야 되지만 그에 앞서 한국형 항모를 먼저 건조하자, 이런 운동을 펼치고자 합니다. 왜 이렇게 하는가 하면은 공격 원잠은 어차피 만듭니다. 그 공격 원잠이 해야 하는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항공모함을 가지면 항공모함 호위입니다. 물속에서 반드시 공격 원잠이 항모를 호위해 줘야 됩니다. 따라서 항공모함을 만들면은 공격 원잠은 무조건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공격 원잠만 만들면 항공모함을 건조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 해군은 분명히 항공모함을 먼저 추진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는 공격 원잠이 먼저 가야 된다 하고 공격 원잠 이야기는 조금 나오지만은 항모 얘기는 쑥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군은 항모 얘기하게 되면은 참모총장이나 누굴 만나봐도 별 대답을 안 해요. 왜냐하면 이 정부에서 큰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 참 이렇게 제가 고급 장교들을 만나보면 고급 장교로 갈수록 말이 없어요. 그냥 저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려고 그러고 자기 조직에 필요한 기능은 그렇게 많이 하려고 안 합니다. 하게 되면 충돌이 있으니까. 근데 해군에서는 항공모함이 필요합니다. 항공모함을 하게 되면 공격원잠은 따라옵니다. 제가 이제 대한해협 해전 전승 기념사업회와 같이 한국형 항공모함 건조 모금운동을 하겠다라고 밝혔는데, 대한해협 해전이라는 게 뭔가 하면은 부산과 일본 스시마섬 사이에 대한해협이 있죠. 거기에서 벌어진 육이오 전쟁 최초의 해전입니다. 이게 뭔가 하면은 육이오 전쟁 개전할 때 어, 지금 인민군이 러시아에 폭풍군단을 보냈죠. 특수전 부대를 보냈습니다. 이 차 대전하고 육이오 전쟁 때만 해도 이 특수전 부대라는 게 없었어요. 어, 그때는 뭐 일본군 시절 땐 특공대라 그랬지. 특공대라 그래서 음, 뭐라 그럴까. 이제 기존의 부대, 보병부대에서 내가 이거 해보겠다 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특별히 공격하는 부대를 특공대. 또 그거 말고 유격대라는 게 있었어요. 유격대는 이제 게릴라 작전을 하는 부대, 그런 게 있었는데, 육이오 전쟁 초기에 인민군이 첫 들어오죠. 근데 그와 별도로 특공대라고 추정해야 되겠죠. 게릴라전을 하는 유격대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런 병력을 실은 배를 부산으로 깊이 침투시킵니다. 육이오 전쟁 개전 초기에 육군이, 인민군 육군이 밀고 내려왔지만 동시에 그 함정들도 동해안에 몇 군데 상륙해서, 상륙, 상륙해서 작전을 했었습니다. 소규모라서 큰 의미는 없었지만, 근데 상당히 많은 다수가 탄 함정이 더 깊이 내려와서 부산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부산 쪽에 내려와서 부산에 침투해서 후방을 교란하려고 했던 걸로 보여요. 제가 왜 이렇게 추정을 하는가 하면 그 배를 한국 해군이 격침시켜서 부산이 혼란이 되는 걸 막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이제 사십팔 년도에 세워지기 전에 우리는 먼저 손원일 씨가 중심이 돼서 해방병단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 해방병단이 음, 미 군정을 받을 때 해산이 되면서 해안경비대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국방경비대, 해안경비대가 있다가 국방경비대는 육군, 해안경비대는 해군의 모체가 됩니다. 그래서 그 두 조직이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지면서 육군과 해군이 됩니다.
근데 해군을 만들었지만은 일본군이 버리고 반 외, 배 외에는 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배를 갖자, 배를 갖자 그랬는데 배를 누가 줍니까, 군함을. 근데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미군은 많은 배를 만들어 작전에 투입했다가 전쟁이 끝나니까 쓸모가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그걸 막 싸게 팔긴 했어요. 근데 우리는 살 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손원일 제독이 주창해서 해군 가족들이 모금을 합니다. 모금을 해가지고 돈을 만들어가지고 미국에 가서 구축정, 요즘은 구축함이라 그러는데 구축이란 말은 적 잠수함을 쫓거나 공격하는 다는 뜻이에요. 영어로는 디스트로이어라 그러죠. 그 큰 배는 구축함이고 작은 배는 구축정인데 구축정에 해당하는 배를 하나 삽니다. 예, 이렇게 작은 배는 지금으로 따지면 고속정, 고속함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파도가 크면은 위험해요. 그래서 태평양을 건너오기 힘든데 이 태평양을 건너옵니다. 건너와서 하와이쯤 와서 미군이 이걸 줄 때는 무기를 다 띄고 빈 배를 줬는데 거기 와서 미군의 배려로, 비밀스러운 배려로 포를 붙여가지고 그래갖고 낑낑대면서 드디어 우리나라 사람들의 힘으로 태평양을 건너서 한국에 가져왔죠. 한국에 가져와서 최초로 갖는 해군 전투함이라서 그게 이제 뭐 부산, 인천, 군산 다 다니면서 이제 국민들한테 이런 우리 군함 가졌습니다 하고 보고 행사를 하고요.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인가 드디어 모항인 진해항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하룻밤을 잤나 하는데 유월 이십사일 날 인민군이 전쟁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나오니까 즉시 이 배가 출동을 해요. 인민군이 어디도 있는지도 모르고 출동을 하는 겁니다. 동해 쪽으로 간다고 쭉 해서 이제 부산 쪽으로 가는데 그때 인민군이 먼저 출발시킨 배가 그쪽으로 오죠. 그래갖고 어 그게 유월 달이니까 하지가 막 지났으니까 해가 굉장히 길 때죠. 그 하지 때는 해가 지면 금방 어두워집니다. 그 어두워질 무렵에 우리 그 백두산 하면 동해로 막 간다고 가는데 이상한 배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번쩍번쩍하고 야 너는 누구냐? 서라! 이렇게 하니까 도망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따라가니까 뭐지? 뭐 그러니까 이게 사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몇 사람이 좀 다치고 그러죠. 그래서 어 이게 이상한 인민군 배일 수도 있다. 그래서 작전에 들어가면서 이제 쏘면서 이제 너는 뭐냐 라고 하는데 응답을 안 하고 계속 사격을 하니까 여기서 공격을 하죠. 그때만 해도 뭐 정확하게 맞추는 게 어렵고 한밤중이었습니다. 깜깜할 때. 서로 포격전이 붙으면 불을 끄고 하잖아요. 한참 그렇게 해전을 벌이다가 그 배를 격침시킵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대한해협 해전인데 이게 육이오 전쟁 최초의 승리입니다. 어, 보통은 육사단이, 육사단 칠 년된가가 춘천전투에서 인민군 내려오는 걸 일시적으로 막아냈었죠. 그 춘천전투를 승리로 치는데 그거보다 먼저 대한해협 해전 승전이 있었습니다. 한국 해군 최초의 승리죠.
그 전에 이제 육이오 전쟁 전에 한국 해군에서 이제 삼팔선 북쪽으로 가서 북한 어느 기지를 때리고 뭐 이렇게 나온 작전을 한 적은 있습니다만, 이 배끼리 붙은 전투에서는 이게 최초의 대한민국 해전, 해군 역사상 거의 유일한 승리죠, 지금까지도. 그리고 연평해전이 있고 뭐 그런 게 있는 건데, 이 대한해협 해전에서 승리하는 바람에 부산이 안정했고, 안전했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무너져가지고 낙동강 방어선으로 몰리면서 부산을 임시수도로 쓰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대한해전에서 승리를 못했으면은 부산도 위태로웠을 거예요. 아주 중요한 승리인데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 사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대한해협 해전 기념사업회가 만들어졌고, 그 회장은 최경학 씨라고 이 백두산 함을 당시 이끌었던 함장의 아들입니다. 그 백두산 함 함장 했던 분은요, 최용남 중령입니다. 그는 이런 승리로 인해서 태극무장 훈장까지 받았을 겁니다. 태극무공 훈장은 제일 센 무공 훈장인데 태극 훈장을 받으면 대개 전사하는 이후에 받는다고 하죠. 근데 그는 이제 해군에서 상당히 전투를 잘했는데 그게 오히려 문제가 돼서 시기를 받았는지 나중에 해병대로 올라가서 해병대에서도 또 전투를 잘했어요. 거기서도 훈장을 많이 받다가 또 해병대 사령관은 못 되고 투스타에서 전역을 한 사람입니다. 해군에서 해병대로 옮겨갔기 때문에 해군에서는 그를 특별히 추모하지 않죠. 대한해협 해전은 해도. 저는 사실은 최영남 함 같은 게 대한민국에서 나와야 된다고 보는 사람인데 아직은 해군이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미 해군은 해병대에서 유명한 지휘관이 있으면 그 사람 이름을 배에 붙여주고 있는데 아직 한국 해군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대한해협 해전이고요. 한국형 항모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분명히 한국형 항모는 대한민국 해군이 추진하다가 지금 멈췄죠. 그리고 해군은 가만히 있는 가운데 공격 원잠 얘기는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항공모함을 하게 되면 무조건 공격 원잠은 따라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항모가 왜 필요하느냐? 그 미사일 한 방이면 꼬르륵이고 그 움직이는 관, 사람 죽으면 싣고 다니는 관, 그 관인데 그걸 왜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집중 공격을 받으면은 항공모함도 격침되겠죠. 이 차 대전 때 미드웨이 해전에서 미국과 일본 해군이 맞붙었을 때 격렬하게 집중 공격을 받은 배들은 침몰하거나 완전 반파돼서 기동불능에 빠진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현대전은요, 현대전은 전부 다 지금 항공으로 합니다. 항공우주로 합니다. 미사일로 때리거나 미사일로 우선 쭈쭈쭈쭈 때린 다음에 그다음에 항공기들이 들어가서 좀 더 정밀하게 때립니다. 눈으로 보고 때리니까. 눈으로 보는 건 거짓말이고 이렇게 이제 지상 레이더를 통해서 딱 보면서 보니까 확실하게 잡죠.
그러한, 그러한 똑같이 해전에서도요. 옛날엔 배와 배끼리 교전을 했는데 지금은 배에서 이함시킨 항공기로 상대 배를 때리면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숨어 다니는 잠수함도 초계기가 떠서 쫙 살펴보면 더 쉽게 잡아요. 항공모함이 있으면 상대 함정을 때리는 항공기를 투입할 수 있고, 항공모함에는 초계기는 너무 커서 못 싣지만 초계 헬기, 헬기에서 잠수함 잡는 장비를 실어갖고 쫙 찾을 수 있죠. 그렇게 하면 상대 해군을 확실히 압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항공모함이 누구보다 약하느냐? 지상에서 있는 세력보다는 약하죠. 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항공모함은 뭐 강국의 공군은 몰라도 웬만한 나라의 공군보다는 셉니다. 셉니다. 희시한 나라의 항공모함 같은 경우는 배가 뭐, 아, 비행기가 한 많아야 스무 대, 보통 열두 대밖에 안 되니까 그건 힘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생각하는 한국형 항공모함은 어떠한 항공기를 싣느냐? 스텔스기를 싣자는 겁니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가 A, B, C형이 있어요. A는 공군용입니다. 지상에서 쓰는 거고, C형은 미국의, 미국만 갖고 있는 초대형 항공모함에서 운영하는 스텔스기입니다. 우리는 미국형 항모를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 씨는 못 써요. 그리고 미국이 에프 삼십오 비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뭔가 하면 쓸 때는 이렇게 스키점프 때처럼 여기를 쫙 단거리를 달려서 쫙 뜹니다. 그러면서 엔진을 밑으로 분사해서 위로 뜬 다음에 날아가고, 내릴 때는 밑으로 엔진을 분사해서 수직으로 내리는 겁니다. 단거리, 이함, 그 다음에 수직 착, 착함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옛날 해리어기랑 비슷합니다. 이, 어, 영국은요, 미국식 항공모함, 활주로에서 쫙 뜨는 이런 게 아니라 해리어기를 운영하면서 그런 항공모함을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미 해군은 해병대를 위해서 상륙 모함을 제공하는데 미 해병대는요, 해리어기를 사용했어요. 왜 그러느냐? 상륙을 했어. 적진에 들어가게 되면은 적이 도망갈 때 자기네 활주로를 다 파괴하고 가죠. 활주로 구하기가 비행장이 없으면은 적진에 상륙해서 비행기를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미 해병대는 항상 헬기를 갖고 가는데 이 해리어기를 갖고 가게 되면은 그게 도로만 있으면 도로에서 떴다 내릴 수 있거든. 헬기보다 훨씬 작전 능력이 좋고. 그래서 그들은 그걸 쓰기 때문에 해리어기의 후속기로 스텔스 기능을 가진 에프 삼십오 비를 도입했습니다. 영국 해군도 항공모함형 함재기로 에프 삼십오 비를 쓰고 미 해병대도 에프 삼십오 비를 쓰는데 그 배는 미 해군이 제공하는 상륙모함을 쓴다 이거죠. 저는 대한민국 해군이 항공모함을 가진다면 거기에 싣는 함재기는 에프 삼십오 비로 하자. 그러면 항모가 미국처럼 크지 않고 작아도 영국처럼 작은 걸 써도 되죠. 그리고 한 거기에 이십 대, 삼십 대를 싣고 가면 우리나라는 북한하고 붙는다고 되게 되면은 큰 항공력은 공군이 제공하고 한국 해군은 우리가 필요하게 되면은 남포에 상륙하거나 원산에 상륙하거나 나진에 상륙할 때 그때 필요한 진격을 할 때 필요한 거는 에프 삼십오 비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한 걸 제공하기 위해서 항모를 갖자는 겁니다. 그 항모 주변에는 우리 이지스 함들이 붙기 때문에 북한이 미사일을 쏜다. 항모를 격침하게 시켜서 그 미사일을 우리 이지스함들이 잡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수중으로 오는 적 잠수함은 우리의 공격 원잠이 잡아내는 겁니다. 이거는 북한 이외에 가상일 수 있지만 러시아나 중국하고 붙는다고 해도 역시 우리 이지스함들하고 공격 원잠이 위협을 잡아주면서 우리 항모가 항공기를 투사하는 겁니다. 지금 중국이 랴오닝급 항모 두 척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이 탑재하는 함재기는 수직 이착 함기가 아니라서 기능이 약하고 스텔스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스텔스가 되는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하는 한국형 항모를 만들자는 겁니다. 자, 이러한 항모 건조 운동, 모금 운동을 지금 해군은 눈치를 보느라고 선뜻 추진 못해요. 오해받을까봐. 어, 그래서 이 대한해협 해전 전승 기념사업에서 민간 차원에서 한 이 년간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육 년 시월 말까지 이 년간 추진을 합니다. 얼마나 거칠지 모르겠어요. 뭐 회원들 몇 명만 내고 끝낼지 아니면 많은 국민들이 참여해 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쌓여야 해군도 눈치를 보지 않고 소신껏 항공모함이 필요하다. 항공모함 필요 없다는 사람들은 육군에 부글부글합니다. 공군도 부글부글해요. 근데 작전적으로 보게 되면은 우리는 해양 국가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다를 뺏기면 우리는 바다에서 이기지 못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우리 공군력은 매우 강합니다. 강한 공군력도 필요하지만 해군 항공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모금 계좌는 여기에 나오는 대로 농협인데 한번 뜻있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야, 지금 뭐 무슨 뜬금없는 소리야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모든 것이 시작할 땐 뜬금없습니다. 근데 그게 나중에 가보면은 큰 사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항공모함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을 거고 그거 돈만 많이 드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우리랑 국력이 비슷한 영국은 세 척을 갖고 있어요. 인도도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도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에프 삼십오 비를 쓰는, 어, 경항모를 갖고 있는데 제가 그들과도 세미나를 해보니까 우리 정도 국력이면 충분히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하는 항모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한국도 항모를 가진 나라가 돼야 됩니다. 한번 이 모금운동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